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랜만에 뵙습니다. 여러 가지 일로 어려움도 있었고 또 사정이 있어서 이렇게 매일 말씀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또 다시 가다듬고 시작하려 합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도 함께 또 다시 어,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기도할 수 있는 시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시편 삼십삼 편입니다. 다 함께 읽고 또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삼십삼 편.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도다. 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심이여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기운으로 이루었도다. 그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심이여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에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미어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며 우리가 그의 성호를 의지하였기 때문이로다. 여호와여, 우리가 주께 바라는 대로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아멘. 예, 오늘 어, 시편 삼십삼 편 말씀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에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힘을 가지고 정의를 세운다고 이렇게 외치지만 사실 그것으로 우리가 구원받지 못합니다. 삶은 잠깐 나아질 수도 있고 또 더 좋아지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우리가 더 믿음의 사람으로서 더 크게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겠습니다. 우리가 정치 논리나 이념에 휩싸여서 우리 기독교 자체에도 내분이 일어나고 뭐 진보 보수 서로 말씀 가지고 또 자기 유리하게 해석해서 싸우고 그러는데 어, 좀 그런 데서 벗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어, 어떤 한 편을 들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를 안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어야 되겠습니다. 내 마음에 들 수도 있고 들지 않을 수도 있죠. 그러나 우리는 그걸 초월해서 좀 넉넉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데 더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은 늘 혼란스럽고 시끄러우며 힘을 가진 자가 힘을 가지지 못한 자들을 핍박하며 또 괴롭게 할 수 있습니다.
또 그 힘을 무너뜨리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또 많은 어려움이 있고 또 서로와 서로가 또 원수처럼 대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세우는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게 도와주시며 하나님의 뜻을 쫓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눈을 가지길 원합니다. 세상 가운데 우리가 주의 평안을 전하며 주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많은 어려움 가운데, 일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고 능히 헤쳐나갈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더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의 약함을 돌아보시고 우리의 어려움을 돌아보시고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실 이는 오직 여호와 한 분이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을 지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반석교회 성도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삶 가운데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옳은 길 옳은 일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셔서 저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안에서 복된 삶이 되게 하시고 충만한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활 가운데 직장과 가정과 사업에 복을 더해 주시고 주님 영광 나타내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지금 건강 필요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건강 주시옵소서. 지켜주시옵소서. 저는 우리 건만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그리고 사랑하는 하나님을 지켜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가정 온전히 세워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반석교회와 충만케 하시옵소서. 영혼들 버려주시옵소서. 말씀 충만해 주시고 풍성케 하시옵소서. 영혼 살아난 역사케 하시옵소서. 오늘도 감사합니다. 이 말씀도 함께 하시고 행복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장신의 옆에 저희 목사께서 함께 하시고 또 영혼도 맞는 기업이 되게 하시고 다양한 하시옵소서. 행복해 하시옵소서. 김서문 형제 함께 하시고 권하여 주시옵소서. 제사 집사 살리시고 온전히 믿음을 가지고 세워주시옵소서. 주의 영광을 위해 살게 하시고 일꾼을 세우시옵소서. 같이 아버지 하나님 세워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시옵소서. 성수 함께 주옵소서. 성수 사랑하는 아이 함께 주옵소서. 우리 한나, 우선이, 주연이, 예린이, 승환이, 비연이 예수 믿음의 종의 자여 합니다. 잡아주시옵소서. 하나님 가운데 특별하시고 내 가정을 위하시고 모든 가정을 세우시옵소서. 우리가 사역하는 사역을 위하시옵소서. 우리 자녀의 제목을 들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자녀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